수사기관에서 들여다보는 나의 핸드폰 포렌식 절차에서 도대체 어디까지 밝혀질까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포렌식 절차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랑의 형사전문 변호사 석종욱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TV 뉴스는 물론 인터넷에서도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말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혐의를 받고 있는 경우라면 압수수색을 통해서 디지털 포렌식을 할 것이라는 말을 수사기관으로부터 듣게 되는데요. 오늘은 디지털 포렌식이 무엇이고 이 분석을 통해서 어떤 것을 알아낼 수가 있고 또 알아낼 수 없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포렌식이란 무엇일까요?
디지털 포렌식은 영어 단어인 디지털과 포렌식의 합성어인데요. 모바일 기기나 PC, 메모리 카드, 외장 하드 등의 정보기기에 내장된 디지털 자료를 추출하거나 복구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디지털 포렌식이 사용되는 곳은?
경찰이나 검찰같이 국가의 수사기관에서 범죄의 중요한 증거라든지 단서들을 수집하고 또 분석하는 데 쓰이고 있고요. 일반 기업체나 금융회사에서도 보안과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 보편적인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범죄나 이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의뢰인과 주변인의 또 고소인의 동선 파악, 대화 내역, 사진, 동영상 등을 수집해서 재판이나 수사 과정에서 유리한 증거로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실제로도 많은 의뢰인분들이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서 사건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면서 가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계시죠.
디지털 포렌식으로 알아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포렌식으로는 대부분의 전자기기로 행한 행위를 수집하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사용자의 아이디부터 패스워드 같은 덤프 메모리 분석부터 해서 파일이 만들어지고 마지막으로 접근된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타임라인 분석은 물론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거나 또 이미 삭제된 파일의 존재 여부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디지털 포렌식으로 모든 자료가 복구가 될까요?
저희가 실제로 의뢰인분들이 카메라 촬영죄로 입건이 됐다라고 했을 때 이미 삭제했지만 이것이 복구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포렌식을 한다고 해서 기기 내의 모든 정보가 다 복구되거나 추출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인데요. 아이폰 혹은 갤럭시 두 가지 기종이 가장 보편적인 기계인데요. 기종이 무엇이냐에 따라서도 데이터 추출이나 복구 가능성이 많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아이폰 7 이후부터, 갤럭시의 경우에는 갤럭시 S10 모델 이후부터는 보안 기능이 대폭 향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델 이후에 기종부터에서는 데이터를 한번 지우거나 새로운 데이터가 여러 번 덮어 쓰인 상태라면 데이터 추출 또는 복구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공장 초기화를 한 경우에는 디지털 포렌식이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지난 수년 동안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사건을 수행해 오면서 포렌식 참관 절차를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체득하게 된 내용들인데요. 이러한 내용 외에도 포렌식을 통한 데이터 복구 가능성에 대해서는 개별 사안마다 정말 변수가 다양하기 때문에 기종부터 삭제된 시점이라든지 삭제된 데이터의 종류, 이런 내용들에 따라서 메타데이터라고 하는 기본적인 복구할 수 있는 데이터가 추출되거나 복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문 변호사와 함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카톡 등 비밀 대화방 자료도 복구가 될까요?
경제사범이나 성범죄, 또 마약사건 이런 사건들에서 주로 이제 텔레그램 카톡 대화방에서의 대화 내용들의 복구 여부가 사건의 진행 방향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상담을 많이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 채팅 앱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삭제된 대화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상 복구가 되지도 않고 텔레그램의 본사로부터 데이터의 복원에 대한 협조를 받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에 가깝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SMS 문자 내용 같은 경우에는 복구를 하고자 하는 기기의 모델이라든지 iOS라든지 안드로이드의 소프트웨어의 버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 아주 일부분이라도 문자 내용이라든지 뭐 사진, 이미지, 영상 이런 데이터가 복원이나 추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삭제되거나 공장 초기화가 됐다고 해서 복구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기기의 컨디션이라든지 저장되고 또 삭제됐던 정황에 따라서는 복구가 되거나 추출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포렌식을 경험을 많이 해보셨던 변호사님과 면밀하게 상담을 해보시고 여기에서는 어떤 데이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변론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변론 전략을 수립해 나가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형사 전문 변호사로서 포렌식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 사건의 분야는 성범죄 분야와 마약사건 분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포렌식을 진행한다고 해서 모든 정보를 수집하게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차례 기기를 공장 초기화하거나 데이터를 여러 번 삭제하는 행위를 통해서 데이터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안심을 하시고 또 그걸로 인해서 범죄를 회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억울하게 성범죄에 연루된 무혐의를 주장하는 경우에는 변호인의 조력을 반드시 받아서 포렌식 참여를 함께하고 이후 조사 과정에서 변호인의 변론과 설명을 통해 결과물에 대한 증거 능력 또는 혐의와의 무관성을 다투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현재 가지고 있는 정보와 증거가 나에게 유리한 정보인지 어떠한 사건을 대처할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포렌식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형사 전문 변호사 석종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